네, 3월 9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글로벌 증시가 조금씩 내렸네요. 다우존스가 0.64% 내린 16,900, 17,000이 다시 깨졌습니다. 나스닥도 59%, 1.2% 내린 4,600, 4,700선도 깨졌고요. <clears throat> 다우존스는 17,000이 깨지고 나스닥이 4,700선이 깨짐으로써 그리고 분위기는 떨어졌습니다. 중국의 2월 수출은 지난해 대비 25% 급감을 했고요. 전문가들은 14.5% 줄었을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굉장히 큰 수치가 나타났습니다. 물론 올해는 춘절 연휴가 더 길었던 것도 없잖아 있었지만 그래도 수출이 25.4% 급감했다는 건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물론 그래서 중국 주가도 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유가는 골드만삭스가 이제 부정적인 보고서를 발표를 함으로써 폭락을 했죠. 그래서 어제 텍사스산 원유가 1.4달러, 3.7% 내린 36.5달러, 브렌트유도 3% 내린 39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웹젠, NHN 엔터테인먼트가 자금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회사인 웹젠을 중국의 SPC에다가 매각을 했습니다. 679만 주, 2,380억, 2,038억, 약간 3만 원이 좀 안 되는 숫자로서 매각이 됐고요. NHN 엔터테인먼트는 주가가 최근 20% 이상 상승했는데 웹젠은 좀 상대적으로 덜 올랐죠. 그래서 웹젠은 주가가 좀 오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. 북한의 사이버 테러 가능성의 보안주들이 강세를 보였죠. 어제 파수닷컴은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이슈를 보여줬고요. 이스트소프트, 이니텍, 라온시큐어, 소프트센 등 보안업계들이 전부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보안업계에 있는 회사들이 현재 시가총액이 많지가 않다 보니 잠깐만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주가 변동이 많이 나타나긴 합니다. 근데 다시 자세히 보시면 사이버 테러에 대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볼 수 있는 회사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옥석 가리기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정부에서 북한의 사이버 테러 조짐에 대한 경고가 계속 있었고, 국무조정실, 미래창조과학부, 국방부 등과 같이 합동 대책회의를 갖는 등 분위기가 고조됨으로써 보안업계에서는 조금 더 분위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롯데제과 시가총액 3조 6천억, 상장주수 142만 주, 주당가격 256만원, 하루 거래량 10,000주 이하. 적을 때는 몇백 주가 거래되는 경우도 또 있더라고요. 거래량이 거의 없는 황제주로서 거래의 유동성을 높이기 위해서 액면 분할을 실시한다고 했습니다. 작년 말에 롯데가 230만원에 공개매수 11만 주를 함으로써 9% 이상 지분을 확보했죠. 그리고 뭐 실적도 좋아졌고, 그래서 신동빈 회장의 경영권도 안정화됐기 때문에 롯데제과 주가는 좀 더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실질적으로 행담자기 같은 경우는 액면분할권 하나 가지고 상한가를 한번 이루었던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롯데제과도 좀 주가가 좀 더 오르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현금 배당 8,500원. 아마 그 배당 금액도 굉장히 많은 금액이죠. 하지만 그 고려아연의 입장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고려아연이 현금 배당 8,500원 하겠다고 공시했는데요. 현재가 46만원 기준으로 했을 때 2%가 채 되지 않는 높은 수준, 2%가 채 되지 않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죠. 작년도 실적도 좋고 좋게 마무리될 것 같고 주가는 좀 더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, 이 고려아연도 그 거래량이 하루에 5만 주 이하다 보니 물량에 대한 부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액면 분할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어진다면 주가는 많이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.